케이티엑스 타러 왔습니다. 한 십 분 일찍 왔어. 제 이 차 수렵 순천 원정. 이번엔 순천 가서 얼마나 많이 잡아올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많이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역에 도착하겠습니다.
퇴근하자마자 바로 순천 가는 거라서 조금 피곤하네요. 내일 아침 일찍 가려고 오늘 그냥 저녁에 온 거예요. 내가 돌아왔다. 전에 왔을 때는 이쯤에서 배고프다 그랬잖아요. 똑같습니다. 여전히 배가 고파요. 오우, 다시 돌아왔습니다. 순천역. 아, 반갑다, 순천역. 중요한 거는 이제 숙소, 숙소를 구해야 돼요. 숙소. 자, 일단은 오늘 목표로 하던 게스트하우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짐은 풀었고요. 평일이고 그리고 연박까지 한다고 하니까는 이 인실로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저 그거 빌릴 거거든요. 그 스쿠터, 스쿠터. 어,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렌트카가 더 싸. 순천역 옆에 있는 계단인데 계단을 보니까는 뭔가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사람들이 안 볼 때 살짝 해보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스쿠터 대여비가 비싸요. 아, 시켰습니다. 시켰어요. 평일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사람이 많진 않네요. 마, 막걸리 하나 시켜야지, 막걸리. 사장님, 이거 막걸리만 따로 시킬 수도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막걸리 맛있습니다. 제 입맛에 딱 맞습니다. 아껴 먹어야지. 아, 오늘 많이 먹고 내일 열심히 잡겠습니다. 아, 분위기 자체는 상당히 괜찮아요. 근데 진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위기 괜찮습니다. 아, 십오 분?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하, 아, 밋밋합니다.
치킨이 매콤합니다. 매콤해. 어우, 생각보다 매콤하네. 근데 처음 봤을 때 양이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먹다 보니까 은근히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어, 그래도 배가 부르니까 좀 살 것 같네요. 어우. 아, 진짜 이렇게 수렵하는 사람 저밖에 없을 거예요. 오! 깜짝이야.